안녕하세요. 농산물의 똑소리 나는 브랜드 또기요입니다. 이번에 식자재 원가 절감을 위하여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. 우리가 각종 찌개를 끓이거나 요리를 할 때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채소는 양파, 고추, 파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냉장고에 재료를 채워두는 경우가 많은데 막상 사용하려면 보관이 잘못되어 버려지는 사례가 많습니다. 이번에 소개할 정보는 또기요에서 한 끼채로 만든 제품을 소개하겠습니다. 진공 포장기가 있는 가정에서는 따라 하셔도 됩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양파, 고추, 파 한 뿌리 정도입니다. 양파, 고추, 파 한 끼채의 인기 상품으로 양고파 3종 진공포장 상품입니다. 외부 공기 차단으로 인하여 신선도가 오래 유지되며 언제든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부모님, 자취생, 혼식하시는 분, 캠핑, 낚시, 야외 활동을 하시는 분에게 도움이 되고자 만들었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. 다음 영상 기대해 주세요. 더욱 유익한 정보로 준비하겠습니다. 많은 구독 바랍니다.